이렇게 관용어는 뭐냐면요. 어떤 것에 대한 뭐 표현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수량과 관련된 것들이 있어요. 세 개, 뭐 두 개의 뭐뭐뭐. 네, 의는 조사죠. 네, 어쨌든 뭐 사자는 좀 이따 얘기하고, 네, 어, 관용어. 네, 이거에 대해서 문장 보면은 묘사죠. 亲爱的 이게 관용어입니다. 다 읽자면 亲爱的我已吃 뭐죠? 吃完 다 먹었어. 三碗饭. 네, 사랑스러운 나는 이미 뭐죠? 먹었어. 다 먹었어. 세 그릇의 밥을. 자, 관용어는 뭐죠? 사랑스러운이고 부사. 이미 이런 것들이 부사거든요. 그 다음에 보어. 끝났다. 다 먹었다. 그 다음에 또 관용어가 나왔어요. 아까 제가 수량 관련된 것들을 관용어라고 했죠. 네, 세, 세 그릇 이런 거죠. 세 그릇의 밥을 먹었다라는 뜻으로 이렇게 긴 문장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 보면 벌써 지치고 재미없어요. 근데 이것만 알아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뭐죠? 오늘 배우고 머릿속에 남아갈 거는 我吃饭. 근데 이 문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사랑스러운 나 이미 다 먹었어. 이런 것들은 뭐죠? 내가 이 친구들한테 무의식적으로든 의식적으로든 설득을 하기 위해서 꾸며주는 거란 말이에요. 실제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실제로 내가 이 사람한테 전달하려는 건 뭐죠? 我吃饭이에요. 예. 그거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이 친구들은 뭐죠? 같은 어지만 네, 생략이 가능하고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이 이 주어, 술어, 목적어를 숙지하는 것만으로도 네, 중국어를 구조적으로는 다 배웠다고 얘기는 할 수 있어요. 네. 자, 여기는 제가 커라고 썼는데 네. 그래서 결국 남는 것은 뭐냐? 亲爱的我已吃完三碗饭. 자, 뭐죠? 관용어 빠지고 부사 빠지고 보어 빠지고 음, 네. 뭐죠? 수량사 또 다른 관용어가 빠졌죠. 빠지죠. 아, 보어에 대해서 말씀 안 드렸는데 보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입문반이잖아요. 뭐 완료보어, 방향보어들이 있는데 동사 다음에 나온다 하면은 보어로 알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보어는요, 조사 이런 것들 겨, 어, 겸어문과 같이 약간의 고급, 중고급 난이도의 네, 문법이란 거를 알아두셔야 돼요. 그 뜻은 뭐냐? 다른 것들을 확실히 숙지하고 나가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좀 이따 얘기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我吃饭. 나는 밥을 먹는다. 뭐죠? 주어, 술어, 목적어. 이거 오늘 확실히 숙지하고 가죠. 주어, 술어, 목적어. 그럼 됩니다. 그것들에서 결국 길게 얘기하면 이렇게 된 거죠. 可爱的我已吃完三碗饭.
이게 다, 이게 다라고요? 명사, 전치사, 접속사 이런 것들은요? 네, 이런 것들이 뭐예요? 물어볼게요. 이거 뭐예요? 사 뭐예요? 아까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얘기했었죠. 뭐 part of speech 뭐죠? 품사. 네, 명사, 전치사, 접속사 이런 것들은 품사예요. 제가 좀 간단하게 썼는데 a 플러스 이거 뭐죠? 사자. 그 다음에 얘 뭐예요? 수학을 좀 좋아하시거나 공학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죠? summation이죠. 네, 플러스 플러스 이슬 얘네들이 이제 플러스 플러스로 있는데 자, 뭐죠? 결국에 뭐가 됐든 a가 얘보다 크다는 거죠. 네, 이거는 뭐 어, 의미상으로 맞진 않을 수 있는데 논리적으로는 맞지 않을 수 있는데 머리에 각인시키는 게 제 목적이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방금 말한 이 명사 전치사는 뭐죠? 품사고 어의 안에 있어요. 자, 전치사, 개사라고도 합니다. 예, 前置词 그냥 접속사, 连字 연결, 연결어기 때문에 접속사죠. 왜냐하면 그래서. 자, 조사, 조사 뭐죠? 어떤 것을 구성을 하는데 뭐뭐의, 뭐뭐 하는 것이 이런 것들이 조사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품사는 네, 뭐 여기 있던 명사, 동사, 응원동사, 형용사 이런 거죠. 그래서 주어 플러스 동사 이렇게 배우는 거는요. 실은 음, 좀 위험하다고 하는 게 여기입니다. 주어는 어순이고요. 사, 어, 동사는 뭐예요? 품사예요. 명사 플러스 동사 말 되죠? 네. 그래서 문장의 기본 어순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주어 플러스 술어, 我吃 난 먹는다. 주어 술어 목적어 我吃饭 나는 밥을 먹는다. 여기서 품사가 들어가면 뭐죠? 품사 모든 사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도 뭐 품사가 들어갔든 뭐가 됐든 결국에는 뭐 我吃我吃饭이라는 거죠. 네. 어, 제 중국어 이제 커리큘럼은 좀 이런 식으로 나눠요. 일단은 어순부터 정확하게 배웁니다. 네. 주어면 주어, 술어면 술어. 네. 그 다음에 사자들을 배우겠죠. 품사들을 당연히 배워요. 그 다음에 중국어 난이도라고 해서 제가 겸, 조사랑 겸어문이랑 보어를 빼놨어요. 제가 아까 뭐 처음에 얘기해드렸지만 어, 시제를 바로 배운다. 중국어를. 네, 급하면 그럴 수 있죠. 근데 그거는 어, 제 기준에는 올바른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요. 네, 동사 가지고 시제를 정하지 않아요. 중국어는. 뭐죠? 조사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네, 어기 조사, 뭐 동태 조사 이런 것들이 네, 시제를 중국어에서는 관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사, 겸어문 이런 것들이 뭐 방향보어, 정도보어, 겸어문은 부사, 동사 이런 것들이 있고 연동문은 동태조사, 뭐 연동문 플러스 동태조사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combination을 해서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런 것들을 왜 배우냐? 네, 모든 것들에 대해서 목적이 중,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자, 이 세 가지를 위해서 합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적은 건데요. 과장파, 과장법입니다. 어떤 말을 할 때 설득을 하려면 과장을 해야 돼요. 강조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生动形象化, 생동감이 있고 뭔가 형상이 딱 얘기를 들었으면 이 친구가 상상이 돼야 돼요. 그런 것들을 의식적으로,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우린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야 더 설득이 잘 되니까. 그렇죠. 저만 해도 지금 제스처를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그 정도로 학생들이 제 말을 이해해 주셨으면 한다는 뜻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자, 简,简略化, 간략화입니다. 자, 왜 간략화해야 할까요? 간단해요. 카피라이팅 문구들 보세요. 중국어 같은 경우는 다여섯 줄 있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은 네 글자에서 여덟 글자 안으로 끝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글자에서 여덟 자로 끝내는 문장을 예, 뭐 두 개로 해서 문단을 만든다거나. 실은 제가 어, 중국에서 대학교를 어, 나왔는데 어, 광고학을 한 두세 개 들었어요. 그래서 카피라이팅에 굉장히 흥미가 있어서 아, 이걸 나만 하면 안 되겠다 해서 지금 뭐 카피라이팅을 가르치는 거 같이 분석을 해보고 뭐 쪼개봐서 이 뜻이 하면은 뜻이 중국적으로 뭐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연구를 같이 하고 하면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긴 합니다. 네, 어, 자료는 제가 몇 개 분석한 거는 네, 제 카페에 있고요. 네, 한번 뭐 기회 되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네, 결국 조사, 경험, 보어 같은 경우는 네, 중국은 난이도로 놓고 나중에 슬슬 저희가 배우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